어디서부터 시작이 됐을까요? 이 미세먼지. 지금 베이징 등 중국 중동부 지역에서는 또 올해 최악의 스모그가 엿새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중앙정부가 조사팀을 파견하고 지방정부들도 나름의 대책을 마련하고 있지만 속수무책이라고 합니다. 베이징 연결해 보겠습니다. 서봉국 특파원.
네, 베이징입니다.
자, 중국발 스모그 우리나라에도 벌써 며칠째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거기는 얼마나 심각합니까?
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베이징의 도심, 그 가운데서도 왕복 10차선 도로가 10km 가까이 뻗어있는 장안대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많은 고층 건물들이 있는데요. 스모그 때문에 모습이 잘 보이지 않고 있고 하늘에 떠있는 해도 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베이징과 허베이, 산시성 등 중국 중동부 지역에 닥친 올해 최악의 스모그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스모그를 가라앉힐 수 있는 강한 바람이나 찬 공기가 아직 없어서 기상당국은 스모그 경보를 오늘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베이징의 경우 초미세먼지 농도가 한때 세계보건기구 기준치의 17배를 넘어섰고요. 오늘 제가 아침에 출근할 때도 매캐한 석탄 냄새를 맡을 수 있을 정도였는데 주로 베이징은 석탄 연료를 떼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면 건강한 사람도 외부 활동을 할 때 몸에 이상을 느낄 수 있을 정도입니다. 겨울철 난방과 따뜻한 공기 그리고 공기 흐름이 거의 없는 등 스모그가 흩어지는데 불리한 기상 조건 등이 겹치면서 대기오염이 사라지지 않고 있는 것으로 환경당국은 보고 있습니다.
네, 중국도 최악의 대기오염 상황을 겪고 있다는데 중국 당국 손 놓고 있는 것만은 아니죠. 여러 대처 방안을 내놓고 있다는데 효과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심각한 대기오염이 계속되면서 중국 당국이 12개 조사팀을 각 지방에 파견을 했습니다.
예.
조사팀은 허베이성 주변 지역의 석탄 그리고 시멘트 등 오염물질 배출 공장들을 집중 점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지역 공장들은 지난 20일부터 20곳 가까이 철거가 됐지만 오염 상황은 별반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된 스모그로 병원에는 호흡기 환자가 넘쳐나고 있고요. 공기청정기 그리고 마스크가 불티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이번 스모그는 모레 목요일쯤 돼서야 걷힐 것으로 예보가 됐습니다. 이때까지 한반도에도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베이징에서 전해드렸습니다.